풍경이 바다를 빼면 이란의 풍경과 무섭도 닮았습니다. 같이 석유가 나온 땅이니까 똑같은 모양입니다. 하느님은 한 나라에게 두 개 다 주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석유와 푸르름이요.
저기 멀리 가스를 태우는 타워가 보이네요. 역시 산유국답습니다.
여기는 바쿠 인근의 카스피해에서 귀한 해수욕장입니다. 바쿠 시민들이 이렇게 와서 더위를 쫓는 그런 해변인 것 같은데요. 저도 한번 카스피에 발을 한번 담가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카스피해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 온 바다이기 때문에 이 카스피해가 어떤지 한번, 뭐 바다에 똑같겠지만, 그래도 한번 의미를 가지고 한번 두고 싶습니다. 여기도 해변은 굉장히 넓은데 해변의 경치는 좀 남루합니다. 모래의 질도 별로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 저 멀리는 바쿠 축복의 하나인 석유 수출을 위한 해상 시추선 구조물이 두 군데 서 있습니다. 카스피에 발을 담궈봤습니다. 뭐 여느 바다나 똑같지만 이 카스피해는 좀 특이하죠. 바다냐 호수냐, 특성에 따라 꼭 각국의 영유권에 대한 이해관계가 갈리기 때문에 일단은 잠정적으로 바다로 전부 다 인정을 한 것 같습니다. 여행의 막바지 넓은 카스피해에 서서 그간의 여정을 정리해 봅니다. 해교국인데 아주 용감한 차림의 여인들도 있고요. 어디나 아이들의 바다에서 노는 모습은 비슷합니다.
주위의 황량함과는 너무 배치되는 풍경이죠. Salam. <laughs> Salam. Salam. Salam.
해수욕객들이 사용하는 일종의 방갈로인데요. 굉장히 소박합니다. 마치 우리나라 70년대 서해안 해수욕장을 보는 듯하네요.
네, 재밌는 카스피해 해수욕장 경험이었습니다.
네, 여기는 비비 헤이바트 모스크입니다. 바쿠 중심지에서 남쪽으로 약 8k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1990년대에 지어진 현재의 건물은 13세기에 있던 같은 이름의 모스크를 재현한 것이었습니다. 13세기에 있었던 모스크는 1934년 볼셰비키에서 완전히 파괴되었었는데요. 모스크 건너편에 황량한 언덕 사면에는 공동 묘지입니다. 시는 석유와 푸르름을 같이 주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아제르바이잔의 대부분의 국토는 굉장히 황량하고 건조합니다. 이 모스크에는 우키바 하눔, 이슬람 예언자 무함마드의 손자라고 하네요. 그의 무덤이 있으며 오늘날 아제르바이잔 무슬림의 영적 중심지이자 주요 이슬람 건축 기념물 중 하나입니다.
두 개의 미나렛이 있습니다. 앞에는 쫙 펼쳐진 카스피해가 보이고요. 저쪽 왼쪽으로는 바쿠 시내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쿠 항구인 모양이네요. 상업용 항구인 모양입니다. 앞에 shipyard도 보이고요. Floating dock도 보여서 아마 여기가 작은 조선소 같습니다. Floating dock도 보이는 거 보니까. 멀리 카스피해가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헤이바트 모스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헤이다르 미나레치라고 써 있는데 일단 미나렛은 굉장히 높습니다. 앞에 광장도 넓고요. 아제르바이잔의 특징은 이런 그 상아빛 도시 어디? 여자 입구.
네, 아마 미사 시간을 알리는 것 같아요.
경내에 들어가자 거대한 무덤이 있는데요. 우키마 하눔의 무덤입니다. 무함메드의 손자라고 알려져 있죠.
이맘 사디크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화려하게 꾸며져 있네요.
장담하고 내부에 관이 모셔져 있고요.
여인들이 안을 바라보면서 간절하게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현장의 에메랄드빛 장식이
굉장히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네요.
고상하면서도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 안에는 내부의 관이 안치되어 있고 위에 코란이 얹혀져 있습니다. 멋진 타일로 전체를 장식해서
1990년 이 모스크를 지으면서 엄청난 건축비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에메랄드빛 타일이네요. 멋있게 만들었네요.
실제로 이 모스크는 기도실이나 신자를 위한 공간은 그렇게 넓지 않고요. 이 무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가 모스크 예배 공간입니다.
안에 이 화려한 장식을 보니까
코란 대리석하고
건축하는데 엄청난 노력과 돈이 투자된 것 같네요.
지붕은 온통 에메랄드빛 타일인데 굉장히 화려합니다. 예, 앞에 미우렛도 보이고요.
현장의 에메랄드빛과 코발트빛 장식과 벽에 대리석의 흰색이 더 화려함을 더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화려한 모스크가 그렇게 정권의 정권 연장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된 일이 많아서 마뜩지가 않네요.
각종 코란도 이렇게 예, 기도할 때 이마에 밑에 놓고 하는 이 돌인데 이름을 지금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사막의 뜨거운 모래 위에서 기도 올릴 때 이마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한 돌입니다.
이 모스크의 화려함에 압도되었네요. 여기에 바지를 반납하고 이제 나가겠습니다.
우산을 빌려주는 데네요.
도심으로 들어가는 남쪽 입구에 국기광장이 있습니다. 아직도 공사 중인데요. 엄청난 높이의 국기 게양대가 서 있고 주위에 조경 공사 중입니다. 헤이다르 알리예프 센터는 아제르바이잔을 대표하는 건축물이고 바쿠의 랜드마크입니다. 1993년 10월부터 2003년 10월까지 아제르바이잔의 3대 대통령이었던 헤이다르 알리예프를 기리기 위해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현 대통령 일함 알리예프의 아버지인데 부자는 대를 이어 30년 이상 독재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헤이다르 알리예프의 우상화를 위해 가는 곳마다 그의 초상화가 걸려있고 그의 이름을 딴 공공시설도 많습니다. 이 건물은 건축계의 아카데미상으로 통하는 2004년 프리츠커 건축상을 수상한 이라크 태생 출신의 건축가 자하 하디드가 설계했습니다. 서울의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도 그녀가 설계했는데요. 곡선미를 강조하는 그녀의 건축 양식에 비추어 두 건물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매우 유사합니다. 센터에 들어가는 입장료가 특별한 행사가 없어도 15만 원, 약 12,000원이어서 내부에 들어가진 않고 센터 주위에 잘 가꿔진 정원과 광장을 산책했습니다. 내부에는 박물관, 국가선전, 알리예프 대통령의 유품, 특히 자동차들 전시가 인기라고 하는데요.
예, 풀밭으로 되어 있어서 저녁이면 여기 바쿠 시민들이 아주 휴식을 취하는 장소로서는 아주 최적격이겠습니다.
입구까지는 경사도가 완만한 계단과 풀밭으로 이어져 있어서 찬찬히 올라가면은 손쉽게 입구에 도착합니다. 더운 여름날 한낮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거의 없고 아마 문도 거의 닫혀 있는 것 같고 행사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녁 분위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부지가 굉장히 넓네요.
근데 정말 보니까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하고
좀 외향적으로 비슷한 것 같습니다. 같은 하지드가 설계한 건물이라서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좀 친숙하게 보입니다. 헤이다르 알리예프 마르케지. 예, 헤이다르 알리예프 문화센터를 내려오면서 본 바쿠 시내의 전경입니다. 제각기 멋을 낸 각종 빌딩과 거주 공간이 아파트들인 것 같은데, 아파트들도 좀 특이하고 도시의 경관과 어울리게 지어놓은 것이 좀 특이하게 보이네요. 사실 바쿠는, 아제르바이잔은 바쿠의 이런 풍경이 가장 큰 관광 자원이고, 그 외에는 굉장히 삭막하고 황무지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관광지는 아닙니다. I love 바쿠 조각기 추억 만들기 열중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게 즐거워 보입니다. 인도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네요.